유일하게 매매 거래량의 일 위. 요 부분이 덜 선호했나? 되게 새 거고 새삥. 임차인 내역은 없다. 요 대지권 미등기에 대한 부분은 우리가 요게 지금 지어진 지 얼마 안 됐죠. 지적도로 이렇게 보면 위치는 요 정도 되는데 여기가 이제 지제역이에요. 예, 그리고 우리의 물건 나온 데가 이제 여기죠. 옛날에 과거에 이제 이런 논과 밭, 산 이렇게 되어 있었을 거란 말이에요. 이거를 갖다가 엘에이치가 이제 토지 정리를 하면서 여기다 길을 만들고 이제 아파트를 지어질 땅을 만들어 놓고 건설사에 판 거죠. 팔면서 이제 아파트가 올라가는데 필지가 정리가 안 돼 있거나 어디는 이제 입주까지 했는데도 불구하고 아직 그 필지가 정리가 안 된 이런 지역을 환지 정리, 환지 예정 구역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나중에 최종 이제 다 하고 정리가 되면 그때 이제 뭐 번지수 나온다든가 필지 정리가 된다든가 이렇게 했었을 때 이제 대지권 미등기가 이제 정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요 부분 같은 경우는 통상 이렇게 신도시가 만들어질 때 대지권 미등기가 아직 확실하게 이제 정리가 되지 않아서 환지 정리 예정 지구라서 정리가 안 돼가지고 대지권 미등기로 붙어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혹여 여기서 지금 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냐면 대지권 미등기이다. 대지권 유무는 알 수가 없다. 최저 매각 가격에 대지권 가격이 포함됐다. 이렇게 이야기되어 있는데 대지권 미등기는 네, 여기 지금 법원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잘 모르겠으니까 네가 조사를 하고 어, 나는 알 수가 없다. 그리고 하지만 대지기에 대해서는 대지권 가격을 이 감정평가 금액에 포함을 시켰다. 이게 뭐야? 말이야 방구야?
나를 지금 바보로 하는 거야!
음, 나는 잘 모르겠고 대지에 대해서는 잘 모르겠고 하지만 평가 금액에는 대지를 포함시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요 칠억 칠백의 대지 가격이 포함이 됐다 안 됐다? 되었다. 하지만 아직 등기부 등본상에는 빵인 거예요. 한번 볼까요? 왜 빵인지? 자, 등기부 등본 표제부에 보면 건물하고 토지가 나와야 되는데 건물은 팔십사, 팔십사 점 칠구팔이 이렇게 제곱미터에서 나왔는데 없어요. 이게 대지권이 나와야 되는데 뭐 일곱 평이든 열 평이든 나와야 되는데 없잖아요. 그래서 뭐 주의사항이 뭐라고 나온 거예요? 대지권 미등기다. 아직 등기가 올라가 있지 않다. 주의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이런 케이스는 대부분 신도시가 건설이 될 때 아직 필지 정리라든지 이런 것들이 안 돼서 올라가는 경우가 많다고 그랬어요. 하지만 혹여 그래도 확인 사살은 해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관리소에 가서 한번 물어보세요. 여기는 이게 아파트가 뭐 한두 채만 있는 게 아니니까 관리소에 가서 혹시 이 아파트 대지권 미등기가 아직 정리가 안 된 건가요? 아니면 혹시 이 호실만 안 된 건가요? 라고 해서 물어보셔야 되죠. 그러면 뭐 다 안 됐습니다. 아직 정리가 안 돼서 아직 대지권 미등기로 나올 거예요. 이렇게 관리소장님이 이야기해 줄 수도 있고 뭐 또는 어, 이 집만 안 됐어요 라고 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근데 그건 좀 <laughs> 약간 좀 말이 안 되긴 하는데 그럴 수도 있어요. 이게 토지 분양가를 안 내는 경우도 가끔 이렇게 대지권 미등기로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여러분들 그냥 조금 쉽게, 제가 봤을 때 복잡한 것 같진 않으니까 관리사무실에 가서 물어보시면 금방 해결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별 문제는 없을 것 같다라는 이제 추측을 좀 해보고 있고요. 그러면 우리가 일단 한번 사진 한번 볼까요? 사진. 아파트 지금 이렇게 생긴 뭐 깨끗한 정리 이 층이고 해는 잘 들어오는 걸로 보입니다. 필로티가 있으니까 뭐 습이 올란다든가 뭐 이런 거는 없죠. 그 다음에 저희가 이쪽 니은자 형태인데 판상형 형태로 해서 앞뒤 통풍이 가능한 형태로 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괜찮은 것 같아요, 또 구조는. 자, 그러면 우리가 권리분석 보니까 아니 칠억 칠백인데 삼억 사천육백, 지금 거의 사십구 퍼센트까지 떨어졌단 말이에요. 그럼 이게 뭐가 문제가 있는 건가? 라고 생각을 했을 때, 그러면 시세가 이렇게 떨어졌나? 요즘 부동산 경기가 안 좋으니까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죠. 그죠? 아니면 속된 말로 흘렀나? 왜? 이 차에 한 사억 구천사백 정도에 떨어졌을 때 누군가 들어가겠지라고 했는데 아무도 안 들어간 거죠. 결론은. 이런 걸 이제 흘렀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아마도 다시 한번 조사를 해봐야 되겠지만 낙찰가가 과연 얼마 정도에 될 것인지는 다시 한번 돌아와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한번 네이버 매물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이버 매물을 봤더니 여기 가격을 한번 봅시다. 팔십사였죠? 그럼 얘는 지금 오, 팔십사가 지금 오억 팔천, 그 다음에 육억 천, 어, 육억도 있고 오억 구천도 있네요. 여기 이제 층수가 조금 나름 로얄층이니까 지금 육억 이 정도 하네요. 한 육억, 오억 팔천짜리도 있어요. 그러면은 한번 실거래가를 볼까요? 한 육억 천, 육억 사천, 육억 이천 이렇게 나오네요. 저층으로는 지금 보이지는 않는데 이제 현장에 가서 한번 좀 여쭤봐야 될 것 같아요. 조금 더 싸겠죠. 다만 한 이천이든 얼마든. 그래서 한 오억 팔천 기준으로 해서 한 삼천 정도 아래로 본다고 하면, 자, 그러면 얘를 얼마 정도로 잡아야 될까? 일단 최소한 한 오억 오, 육천 정도는 봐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일단 여기 네이버 조사 이걸로 봤었을 때는 국토 실거래가 기준으로 오억 오천, 육천 최하. 어, 요때 전회차 시월 사일날 사억 구천사백에 받았어도 좋지 않았을까. 시세보다 그래도 한 오, 육천은 싸게 들어가는 거잖아요. 만약에 실거주 기준으로 이야기를 했을 때. 근데도 사람들이 놓친 거죠. 이제 흘렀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임대는 와우, 임대는 한 이억 칠천도 나왔고 삼억도 나왔네요. 자, 지금의 전세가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금의 전세가는 아마도 더 떨어졌을 것 같은데요. 전세가 삼억.
삼억 이억 팔천. 와우, 삼억하고 이억 팔천까지 떨어졌네요. 예, 오, 상당히 많이 <laughs> 떨어졌네요. 그래서 요거는 한번 그래도 현장에 가서 실제적으로 저렇게 이억 팔천, 삼억 정도까지 움직여지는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그 정도의 진짜 그 시세대로 한다고 하면 저희가 만약에 삼억대 요 정도에서 받게 되면 굉장히 자기 돈이 들어가지 않고 투자를 하게 되는 거죠. 근데 제가 봤을 때 여기에 낙찰가가 과연 삼억대? 요 삼 회차 가격으로 삼억 사천육백 정도에 낙찰이 될까요? 어, 그렇진 않고 분명히 이 회차 사억 구천사백 이상을 넘어설 것 같습니다. 이거는 제가 장담을 해요. <laughs> 장담을. 그래서 얼마에 나중에 낙찰이 되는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권리상에 별 문제 없고 가격도 최하 지금 급매 기준으로 해서 한 오억 육천, 칠천 정도로 되어 보이는데 지금 현재 삼억 사천육백까지 내려갔다. 굉장히 이제 메리트 있는 금액이다. 하지만 결과는 나와봐야지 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물건을 하나 살펴봤고요. 저도 되게 궁금하네요. 정말 아무도 안 들어간다라는 보장하면 저도 한 이 회차에 탁 해가지고 들어가고 싶네요. 하여튼 오늘 굉장히 핫한 평택의 아파트를 한번 분석을 해봤습니다. 자, 여러분 이럴 때일수록 더 물건을 더 조사를 하셔야 돼요. 지금 분위기가 전체적으로 다운됐다고 해서 나까지 다운이 돼가지고 아 이제 투자를 좀 멈춰야 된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 오히려 이때를 기회로 생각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좋은 물건 찾으셔서 정말 좋은 성공된 투자를 하셨으면 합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물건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
연체료까지 다 하면은 네. 백육십육만 구백오십 원이에요.